예, 구월 십팔일 수요일 연휴 마지막 날 또 새벽 기도에 또 기도의 자리로 오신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온라인으로 드리는 마지막 날이지만 오늘도 우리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 은혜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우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예, 대한민국은요, 아, 무엇이 어, 되겠다는 것에 강조점이 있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모두 어, 무엇을 하기 위해서, 무엇이 되기 위해서 이 혈안이 되어 있는데요. 이 좋은 스펙을 갖춰야 되죠. 대통령이 되고, 의사가 되고, 교수가 되고, 정치가가 되고, 판사가 되고, 어, 사회의 주류층, 리더가 되고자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에 대한 강조점이 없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움과 허탈함과 배신감으로 다가오죠. 어떤 대통령이 될지, 어떤 의사가 될지, 어떤 판사가 될지, 어떤 정치가가 될지, 어떤 교수가 될지, 이것이 더 중요한데 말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 사회 각층의 리더들을 보면요, 이 삶의 모범이 되는 모습이 찾아볼 수 없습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 찾아볼 수 없죠. 이 사회에 대한 책임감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느껴집니다. 소위 말하는 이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데요. 이 공감 능력이라는 것이 결국 소통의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소통이 부재한 불통의 시대입니다. 자, 그러면 세상에서 영적인 리더 역할을 하는 교회는 어떠냐 하는 거죠. 세상이, 세상의 모범이 되는 교회가 되고 있습니까? 또는 세상을 향해 배려 있는 교회입니까? 세상에 대한 책임을 공감하는 그런 교회입니까? 세상을 향한 소통, 이 공감 능력이 잘 되고 있는 교회입니까? 우리 사회의 리더들에 대한 평가는요, 우리가 곧잘 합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의 영적인 리더 역할을 하고 있는 교회된 우리 자신에 대한, 우리 스스로에 대한 평점은 괜찮은지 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리더에게 평점을 매기시고 세우신 리더를 하야시키고요, 새로운 리더를 세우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세상의 어떤 나라도 어떤 왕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요, 세워지지도 내려올 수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아라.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미 이 말씀은요, 엘리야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라고 했는데요. 하나님이 이 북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예후를 세우실 것에 대한 이 프로세스를 이 진행하도록 이렇게 지시해 주십니다. 원래 엘리야에게 주어진 사명이었지만 엘리야의 영적 권위를 계승한 엘리사가 엘리야가 다 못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오늘 본문에 엘리사가 직접 가지 않고 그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서 하나님께 받은 명을 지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선지자의 제자 중 한 사람은요, 사 절에 보니까 청년, 선지자의 청년으로도 표현되고 있는데, 이 청년이라는 뜻 자체에 종이라는 뜻, 이 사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를 섬기고 수종드는 사한의 역할을 수행했던 이 청년이라는 것을 알게 하는데요. 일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아멘. 이 허리를 동이라는 것은요, 꽉 조여매라는 건데, 이 군사가 전쟁에 나가기 전에 몸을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허리띠를 졸라맨다는 이 준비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임무 수행을 단단히 하고 말 잘 듣고 가라, 이런 표현입니다. 여기서 엘리사가 왜 직접 가지 않고요, 자신의 사한을 보냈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더 이상 설명하지 않고 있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 본다면 지금 예후를 왕으로 세우는 이 기름 부음의 일은요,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 우리 본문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문맥을 통해서 봤을 때 결국 얼굴이 알려져 있고 잘 알려져 있는 엘리사가 직접 일을 하기보다는 이 대리자, 사한을 통해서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이 더 적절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지시를 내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일 절과 사 절에 보면요, 길르앗 라못이라는 지명이 나오는데, 우리 어저께 본문이었던 열왕기하 팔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지만요, 당시 북이스라엘 왕 요람과 아람 왕 하사엘에 싸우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싸웠냐면 길르앗 라못에서 전쟁을 벌이는 중이었는데요. 요람이 부상을 당합니다. 그래서 요단을 가로질러 칠십이 킬로미터 서편에 위치한 이스라엘로 돌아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길르앗 라못이라는 이 전쟁터, 특히 어, 이 어, 진지에는요, 누구만 있냐면 예후와 장군들과 군대만 남아 있습니다. 이 왕이 진지를 비운 틈이죠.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또 젊은 사한을 예후에게 보내는 것은요, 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드라마와 같고 우연과도 같은 기적 같은 이 타이밍, 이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로 이루어지거든요. 어, 예후는요, 아합 때부터 아, 아하시야와 요람 때까지 왕들을 계속해서 보좌해 왔습니다. 우리로 치면 대통령 경호실장 정도 되는 아주 어, 이 왕을 직접 보좌하는 위치에 있었는데요.
이 아합 왕조의 신의를 받고 충실했던 신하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청년 사한이 길르앗 라못에 도착했을 때 진지에 앉아있는 장군들 틈에 예후를 따로 불러냅니다. 그리고 밀실에서 미팅을 가지게 되는데요. 본문에는 형제 중에서 예후를 일어나게 했다. 이 형제는 동료 장군들을 의미합니다. 이 사한은 예후를 밀실로 데려가서 기름을 부었는데 당시 구약에서요, 기름 부음을 받는 대상은 왕, 선지자, 제사장, 이 특별한 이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구별되어 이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서의 공적인 표시가 뭐냐? 바로 이 기름 부음이었습니다. 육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를 보시면요, 이 청년은 예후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선언하냐면 하나님께서 아합의 집을 치는 사명을 주기 위해서 예후를 이스라엘에 세웠다, 이렇게 말을 하고는요, 이 문을 열고 도망갑니다. 엘리사의 지시에 아주 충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후가 청년에게 받은 하나님의 신탁, 이 사명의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였던 이세벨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합에게 속한 온 집이 멸절되도록 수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과거에 예언해 주신 것이거든요. 아합이 아내 이세벨의 선동으로 북이스라엘 전체에 산당을 짓고요, 하나님에 대한 우상 숭배를 선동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을 죽였죠. 또 심지어 어, 포도밭을 빼앗고요. 어, 폭력으로 포도밭을 어, 빼앗는 이 나봇의 포도원 사건 알고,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것에 대한 심판의 성격이었습니다. 하나님 이미 심판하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선지자의 말을 듣고 아합이 근신합니다. 이, 이 말씀을 듣고, 선지자의 말을 듣고 아합이 어, 뉘우치고 회개하는 이런 뉘앙스를 보여주거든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 보류를 말씀해 주세요. 아합의 때가 아니라 그의 아들 세대에 가서 내가 이 일을 행할 것이다 말씀해 주시는데요. 어, 지금 바로 그때가 되었습니다. 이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예후가 나와서 이 동료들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반응이 십삼 절을 통해 나타나는데요. 어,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이 장군들이요, 예후의 말을 듣고 급히 그들의 옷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섬돌, 이 층계거든요. 돌층계. 이 돌층계 위에 그를 어, 그 옷을 깔면서요, 예후를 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팔을 불고 어, 예후는 왕이라고 외치면서 그의 등극을 공포했습니다. 이 동료들이 어, 예후가 기름 받은 것에 대해서 즉각적인 반응을 한 것은요, 어, 몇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하나는 아마도 예후에 대한 이 동료 장군들 사이의 평판이 굉장히 좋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신임 받는 자가 누구냐? 바로 예후였고요. 또 하나는 지금 예후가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이 이 하나님의 뜻임을 직감하고 모두가 순복했다는 점입니다. 이 장군들은요, 예후의 이 쿠데타에 가담하게 되었습니다. 쿠데타가 실패하면요, 결국 생명을 잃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생명을 걸고 예후를 보좌하고 이 쿠데타에 함께 어, 가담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성경적 원리가 있습니다. 사람을 택하고 세우고 버리는 것은요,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기준이 우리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관심사, 우리의 기호, 우리의 초점, 우리의 모든 추구하는 방향이 하나님의 뜻과 꼭 맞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후가 특별한 사람이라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냐? 그것 또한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 특별한 부르심으로 평범한 예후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 특별한 부르심 때문에 예후가 특별하게 쓰임받는 것이지 예후가 특별한 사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원리는요, 성경적 원리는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들어 사용하실 때 모든 주도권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모든 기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를 비교하고 있거나 우리 역할에 대해서 불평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방식도 아니고 성경의 방식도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 맡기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순종하는 것이 교회된 우리의 마땅한 태도요, 해야 할 선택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느냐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선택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 태도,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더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데요. 그럼 선택받은 자는 어떻게 사명을 감당해야 될까? 짧게 두 개를 말씀드립니다. 하나는요, 하나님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특별한 부르심으로 세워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능력 많고 은사 많은 사람이 혹 세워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능력과 은사가 본인에 의해서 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모든 것 주신 하나님 의지해야 합니다. 능력이 없는 자도 능력이 많은 자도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어, 그 사람을 들어서 사용한다는 자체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인정하는 사람, 그런 겸손한 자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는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어, 감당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니어도 사람이 아니어도 하나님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위대한 사역에 하나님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를 끼워주셨거든요. 하나님 역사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셨거든요. 아, 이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된다면요, 사람들의 평가, 다른 사람들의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사람이 중심이 아니라 모든 나라, 모든 위정자, 모든 사람을 세우는 것, 모든 것의 주도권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나에게 주도권이 없어요. 내가 중심이 되면요, 불평, 불만이 가득해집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는 고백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귀한 역사에 우리를 사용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생각할 때, 묵상할 때 누가복음 말씀이 생각났거든요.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주께서 쓰시겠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모든 것 다스리십니다. 삶의 주도권, 사역의 주도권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죠. 내가 중심이 될 때 불평, 불만, 불행이 옵니다. 비교와 판단이 앞서게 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쓰임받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감당함으로 하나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배반했던 아합과 이세벨의 집안이 예후의 손에 의해서 철저하게 멸절되었는데요. 예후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에 도구로 쓰임받은 것은 예후의 특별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 있었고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용하셨기에 예후가 이 귀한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했는데요. 하나님, 우리를 사명의 자리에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 인정함으로 하나님 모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내가 중심이 되고 내 생각이 많아지면 불평도 불만도 불행도 가득하게 되지만 하나님 인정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 하신다는 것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이 태도와 올바른 중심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또는 앞으로 남은 생에도 이 교회와 가정과 이 사회에서 주의 복음 들고 나아갈 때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가을 특별 새벽 부흥회가 준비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가을 특새가 되게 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손길 가운데 앞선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 주셔서 말씀 잘 준비하게 하시고 또 가장 적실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선포되게 하시고 또한 특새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특새를 기점으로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 새벽을 깨우는 교회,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는, 타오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풍삼조 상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입금이 다름, 따름이 좋은 교제의 만남뿐만 아니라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격하고 이 복음에 직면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입금이는 다시 한번 복음에 대해서 어, 결단하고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따름이는요 복음에 대해서 온전히 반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생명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함께 하시고 간섭하여 주셔서 마지막까지 가족들과 친지들과 보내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가정의 주인이, 가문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특별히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가정이 있다면 어, 이번 계기를 통해서 가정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원근각지로 떠나갔다가 돌아오는 길 하나님 안전 지켜주시고 은혜로운 연휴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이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번 특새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특별한 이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특별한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갈 때 이 기도가 응답되고 신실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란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준비할 때부터 하나님의 앞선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옵시고, 이 기도가 타오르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풍삼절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에 대해 더 집중하고 복음에 대해 노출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생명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간섭하셔서 이 연휴 잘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어, 오늘 마지막까지도 하나님 이 가정과 우리 가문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가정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말씀이 중심되는 우리 가정, 어, 가정의 가정 예배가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동 가운데 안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는 이 아침에 드리는 우리의 간구와 탄식과 부르짖음과 이 작은 신음에도 외면하지 마시고 응답하시고 신실하게 성실하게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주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